안녕하세요. 덥다 더워. 땀은 비 오듯 흐르고 입맛은 뚝 떨어지는 여름, 다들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삼복더위를 이기기 위해 이 음식을 떠올리실 겁니다. 바로 삼계탕. 맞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보양식이죠. 하지만 혹시 그거 아시나요? 대한민국 팔도에는 삼계탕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깊은 역사와 맛을 자랑하는 진짜 향토 보양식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초복은 칠월 이십일, 중복은 칠월 삼십일, 말복은 팔월 구일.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과 삼복을 앞두고 국내 여름 휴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미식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여름, 뻔한 보양식 말고 진짜 특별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음식과 약은 그 근원이 같다는 식약동원 사상과 더위는 더위로 다스린다는 이열치열의 지혜가 어떻게 각 지역의 특산물과 만나 우리를 지켜왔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강원도입니다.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의 맛은 꾸밈없이 강직한데요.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이 비주얼 뭔가요? 바로 강원도 양양의 명물 섭국입니다. 섭은 자연산 홍합, 참담치를 부르는 강원도 방언인데요. 고추장과 된장을 풀어 걸쭉하고 칼칼하게 끓여낸 이 국물에 쫄깃한 섭과 부추, 버섯이 듬뿍 들어갑니다. 한 숟갈 뜨면 속이 확 풀리면서 땀이 쫙 나는 진정한 이열치열의 맛이죠. 옛날부터 동해부인이라 불리며 여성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졌다고 하니 이보다 더 든든한 보양이 있을까요? 강원도 보양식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원주로 가면 아주 특별한 추어탕을 만날 수 있습니다. 흔히 아는 된장 베이스가 아니라 고추장을 넣어 끓인 원주식 추어탕. 그래서 국물이 이렇게 붉고 맛은 훨씬 강렬하고 칼칼합니다. 매운탕 같기도 하면서 훨씬 깊은 맛이 나죠. 땀 흘리며 한 그릇 뚝딱 비우고 나면 아, 이래서 보양식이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자, 이번엔 충청도로 가봅니다. 충청도는 땅과 물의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는 곳이죠. 그 중심에 대한민국 인삼의 수도 금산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금산의 자부심 인삼어죽입니다. 금강에서 잡은 민물고기를 푹 고아낸 육수에 금산 인삼과 쌀, 국수, 수제비까지 구수한 국물 끝에 향긋하게 퍼지는 인삼의 쌉쌀함. 이 복합적인 맛의 조화가 정말 예술입니다. 생선의 단백질과 인삼의 사포닌이 만나 기력을 제대로 채워주는 느낌. 한 그릇의 약효와 맛을 모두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옆 동네 논산에는 또 다른 약선 요리, 한방 붕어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약, 오가피 같은 한약재를 달인 물에 붕어를 통째로 넣고 푹 졸여내는데요. 간을 보한다고 알려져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진짜 약이 되는 음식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맛의 고장 전라도입니다. 이곳의 여름은 이 생선 없이는 이야기할 수 없죠. 바로 하모라고도 불리는 갯장어입니다. 이 갯장어 요리의 핵심은 바로 뼈 끊기 기술에 있어요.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수백 번 넣는 칼집. 이 정교한 과정 덕분에 장가시가 많은 갯장어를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거죠. 끓는 육수에 들어가자마자 갯장어가 하얀 꽃처럼 피어나는 거. 이게 바로 갯장어 샤브샤브입니다. 황기, 대추를 넣은 맑은 육수에 살짝 데쳐서 신선한 채소와 함께 입에서 그냥 녹아내립니다. 찰나의 여름에만 맛볼 수 있는 최고의 별미입니다. 다음은 여수의 회복식 피문어죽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조선시대의 의서 동의보감은 문어의 효능을 낮게 평가했지만 현대 과학은 문어에 피로회복의 제왕, 타우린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밝혀냈죠. 오랜 경험으로 그 효능을 알고 산후조리, 기력회복에 사용해온 선조들의 지혜가 과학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이번엔 좀 더 깊숙이 진안으로 가볼까요? 이곳에는 아주 귀하고 애틋한 사연을 가진 보양식이 있습니다. 바로 애저 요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새끼 돼지로 만든 요리인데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던 고급 음식입니다. 어린 생명에 대한 미안함과 슬픔을 담아 슬플 애자를 썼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음식맛 이상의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번에는 동남부로 향합니다. 경상도의 맛은 진솔합니다. 먼저 섬진강이 주는 선물 하동 재첩국을 만나보시죠. 뽀얗고 맑은 국물 보이시나요? 이건 단순한 조개국이 아닙니다. 오직 섬진강하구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곳에서 자란 재첩만이 낼 수 있는 독특하고 시원한 감칠맛. 이것이 바로 장소의 맛이죠. 부추 듬뿍 넣고 소금 간만 살짝 해서 후루룩 마시면 전날의 숙취는 물론 여름 더위까지 싹 가십니다. 다음은 논과 함께한 삶의 맛, 논고동찜입니다. 벼농사를 짓던 시절 모내기가 끝난 여름 논의 잡초를 제거해주던 고마운 우렁이를 잡아 단백질을 보충하던 소박한 보양식이었죠. 경상도식은 들깨가루와 독특한 향의 방아잎을 넣어 그 풍미가 아주 특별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동 찜닭의 숨겨진 반전 이야기입니다. 모두가 안동의 유서 깊은 전통 음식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 안동 구시장 통닭골목에서 탄생한 비교적 현대적인 음식입니다. 놀랍게도 이 찜닭이 전국적인 명성을 얻은 건 이천 년대 초 서울에서의 대성공 덕분입니다. 이 성공이 역으로 안동에 영향을 미쳐 찜닭골목이 생겨나고 원조라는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유교 문화의 본고장이라는 안동의 전통적 이미지가 현대에 탄생한 요리에 입혀져서 새로운 정체성이 만들어진 아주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고 특별한 섬 제주로 갑니다. 이 걸쭉하고 진한 국 바로 몸국입니다. 몸은 모자반의 제주 방언인데요. 돼지 한 마리를 통째로 삶아낸 진한 육수에 이 모자반과 메밀가루를 풀어 끓여냅니다. 이 맛을 표현하는 완벽한 단어가 있어요. 바로 배지근하다. 묵직하면서도 고소한 감칠맛이 온몸을 감싸는 기분입니다. 과거 마을에 대소사가 있을 때 돼지를 잡아 이 국을 끓여 함께 나눠 먹으며 정을 나눴다고 해요. 한 그릇에 제주의 따뜻한 공동체 정신이 담겨 있는 거죠. 제주의 여름에서 물회를 빼놓을 수 없죠. 하지만 두 가지 버전이 있다는 사실. 뼈째 썰어 넣어 오독오독하고 강렬한 맛의 자리물회와 뼈 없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의 한치물회. 여러분의 취향은 어느 쪽인가요? 어느덧 여정의 마지막, 모든 것이 모이는 심장부 수도권입니다. 서울의 원조 추어탕은 추탕이라 불렸습니다. 남도식과 가장 큰 차이는 미꾸라지를 갈지 않고 통째로 넣는다는 것. 그리고 된장이 아닌 사골이나 곱창 육수를 써서 매운탕처럼 아주 개운하고 칼칼한 맛을 냅니다. 마지막 요리는 여름 보양식의 클래식 민어탕입니다. 예로부터 귀족들이 즐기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음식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과거 민어의 주산지는 인천 앞바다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해양 생태계가 변하면서 전남 해안에서 주로 잡히죠. 음식이 어떻게 자연의 변화에 따라 그 역사를 옮겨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강원도 섭국부터 제주도 몸국까지 정말 다채롭죠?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난 여정은 한국의 보양 문화가 단순히 삼계탕 한 그릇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각 지역의 고유한 식재료와 조리법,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공동체의 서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과거 생존을 위한 음식이었던 보양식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새로운 의미와 형태로 진화하며 우리의 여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올여름 휴가, 여러분이 계신 곳 혹은 여행을 떠난 그곳에서 그 지역만의 특별한 보양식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익숙한 삼계탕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새로운 맛과 이야기로 우리 몸과 마음을 채워주는 것도 멋진 여름나기 방법이 될 겁니다. 여러분만의 숨겨진 동네 보양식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올여름 맛있게 건강 챙기세요.